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가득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사무엘하 육 장 일 절 십일 절 말씀은 평상시에 이 본문의 말씀을 쉽게 이해하기 어렵고 하나님을 충분히 오해할 수 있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다윗이 지극히 선한 의도로 출발합니다. 어떤 의도냐면은 하나님의 임재 상징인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려고 해요. 자, 이십 년 동안 방치되어 있던 그 법궤를 가져오는 과정에 있어서 웃사라는 사람이 수레가 소가 날뛰는 바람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딱 붙잡으려고 할 때 죽음을 맞이해요. 그래서 법궤가 예루살렘을 향해 오다가 멈추게 됩니다. 이 본문의 말씀이 우리가 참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아요. 왜? 다윗이 너무나도 선한 의도를 가지고 이 일을 행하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 어떠한 선한 의도가 있냐면 다윗은 예루살렘의 법궤를 가져오려는 것은 정치적인 수도뿐만이 아니라 이것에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온전한 질서에 따라 다스리고자 하는 다윗의 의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떻게든 자신의 수도인 예루살렘의 법궤를 가져오려고 해요. 얼마나 좋은 의도입니까? 그리고 두 번째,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을 보니까 다윗이 삼만 명이라는 무리를 뽑는데 이 무리가 지도자들이요. 지도자들이 함께 법궤를 나르고 있습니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다윗의 의도는 어떠한 의도냐면은 나도 하나님의 임재 상장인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할 것이니 너희들도 그렇게 통치하라는 선한 의도예요. 그리고 세 번째 보면 법궤를 가져오는 과정에 있어서 그는 가장 좋은 새로운 수레를 준비해서 그 법궤를 가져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 아마 최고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모셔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웃사의 입장에서는 소가 날뛸 때에 법궤를 붙잡는 것이 웃사의 마음에서는 선한 의도로 출발해요. 그런데 결과는 어때요? 웃사가 죽고 법궤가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오늘 사무엘하 육 장 일 절 십일 절이 우리에게 주시는 너무나도 귀한 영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다윗이 다윗의 입장에서 아무리 좋고 선한 방법을 했을지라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면 하나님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법궤를 나르는 과정에 있어서 하나님의 율례와 법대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일을 진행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여러분 알다시피 언약궤는 누가 가지고 갈 수 있어요? 레위인 중에 고핫 자손만이 하나님의 성물을 어깨에 메고 갈 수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새로운 수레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 레위인 그 수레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일반 사람들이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레위인들과 구별된 사람만이 이 하나님의 성물을 만질 수가 있었어요. 다윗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신의 방법으로 이 일들을 진행하고 있음을 볼 수 있어요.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다윗의 통치 초기에 네가 아무리 좋은 뜻으로 그 일을 할지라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줘요. 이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선하게 어떠한 일을 하고 교회에서 어떠한 봉사를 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여러 가지 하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에서 벗어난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시대에 우리가 매일 성경을 읽고 통독하는 것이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와 말씀 안에서 벗어나지 않으려는 우리의 영적인 노력인 것이에요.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다른 것을 붙잡지 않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뜻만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